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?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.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. 산정 높이 올라가 굶어서 얼어 죽는 눈 덮인 킬리만자로의 그 표범이고 싶다.
내가 만나는 경찰만 해도 몇 명인데.
여기서 내가 자주 어?
깎는 경찰만 해도 몇 명인데. <laughs> 맨날 뭐 내한테
사회 같았으면 진짜 난리 났어.
많이 많지. 우리 우리 회사 들어왔으면 죽었지.
에이.
회사 안 들어가잖아 그래가지고. 아 오늘 안 막네 그래도 다행이야.
아, 언제 막았냐?
아니 좀 시간 좀 해도 막.
아니, 사람이 안 올까봐 그런 거 아니지. 아, 나 진짜 답답해서 진짜.
아니 사람이 뭐 그 늦은 늦지가 있었고 또
전쟁을 친다고 내가. 아니야, 잘하더라고. 그때 한번 부탁했더니 그때는 후반이 안 하더라고.
아 소리 안 해? 내가 뭐 이거 뭐 이어서 소리 안 하면 돼요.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
자네가 대장 아니야.
내가 뭐 대장이야.
아니, 대장은 아니고. 아니, 대장급이잖아.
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
아니, 아니야. 배봐. 대장급이야.
배만 대장이다.
<laughs>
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
배만 배는 대장이다 내가.
아는구나, 그건.
산정 높이 올라가 굶어서 얼어 죽는 킬리만
몸무게 내보다 많은 사람 나와보라 그래. 아, 얘 이렇게 훌륭한 경찰을 승진을 안 시켜주고. 와, 나 진짜 나 이해를 못하겠다 진짜.
밥 먹으러 가자니까.
아니 저 종로경찰서 나 일 인 시위하러 가겠다 씨야. 이렇게 훌륭한 경찰을 승진을 안 시켜주고.
밥 먹으러 가자니까.
파노라마 무대에 차분하게 지낸 나는 지금
아 진짜 짜증나 진짜. 화났어.
야망에 찬 그 도시의 어디에도 이 큰 도시의 복판에 이렇듯 철저히 혼자 버려진
자기들하고 의견이 반대된다고 해가지고 어, 지금 뭐 이렇게 폐간을 하라고 하고 있는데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이 자체만 해도 그러면은 자기들한테 필요한 것만 듣겠다는 이야기잖아.
노란 산의 도시.
이걸 뭐 이런 식이라고 하고 앉았으니 아, 말도 안 되는 거지.
아니야, 아니라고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뭐가 왜?
당신 나보고,
아니 왜 내 혼자 방송하는데 왜 그래? 내가 당신 보고 이야기했어?
너 나보고,
내가 뭐라고 그랬는데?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너라고 그랬냐 지금?
당신
아니 나 방송하는데 왜 그래?
조선일보 거야.
뭘? 뭘 쓰레기라고 그랬어 내가? 나 그런 말 한 적 있어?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잖아! 내 말 틀렸어?
우리 보고 그런 거야, 너?
아니 그러면 자기들하고 반대하는 언론 없어져야 돼.
아니, 왜 욕을 해, 인마, 이 자식아.
여기 공산당이야! 여기 공산 왜 이 새끼야 들지나!
아니, 나는 통행한 거야. 왜 장애인 통행을 방해?
통화하면서 이 새끼야 사람을 치자 이 새끼야 지금!
왜 장애인 통행을 방해?
씨발 뭘 이 새끼야!
나 할 거야.
이말 새끼야! 이게 정신이야!
욕하지 마세요. 욕하지 마세요. 욕하지 마세요.
경찰 있잖아!
욕하지 마세요.
새끼야 돌려!
왜 제가 언제 욕했어요?
그런 세상을 새삼스레
왜?
제가 언제 욕했어요?
새끼라니 이 새끼라니 이 새끼야!
제가 언제 욕했어요?
치지 마, 이 자식아. 치지 마라. 치지 마, 이 새끼야.
제가 언제 욕했어요?
치지 마.
제가 언제 욕했어요?
그래.
제가 언제 욕했어요?
제가 왜 와, 들이받네.
제가 언제 욕했어요? 제가 언제 욕했어요? 제가 언제 욕했어요?
야, 너
야, 야.
야, 너 미친 거 아니야? 사람을 이렇게 아,
나 경찰 다쳤습니다. 어, 나
여기 됐잖아요.
어, 저놈을 잡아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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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
새끼 죽이라고.
저거, 와,
아니 아니 안 돼.
뭘 죽여?
그렇게 아니
아니, 이거 왜?
아니, 막 되게 많네.
어, 따라할 것 같아.
미쳤어, 미쳤어.
어, 따라할 것 같다.
이 새끼야, 부모도 없네, 이 자식아.
어, 너 임마, 어? 뭐라고 그랬냐?
지금 근데 지금까지만 너 부모도 없어, 이 자식아.
나 깜짝이야, 왜 지랄이야!
쌍놈의 새끼, 죽여버리네.
쌍놈의 새끼라니!
제발 부탁인데 이 사람 이 사람 욕하고
어, 왜? 뭘 욕했어? 내가 지금 방송하는데 내가 왜? 뭘 폭행해? 뭘 폭행해, 내가? 저 혼자 지가 폭행이라 그래서 내가 폭행했대.
아, 여기 카메라 다 찍었잖아요.
나 죽었잖아. 아니, 난 방송하는데 와가지고 지가
이 사람들
아니, 그러면 피켓이 여기 있는데 내가 비판도 못하냐고, 대한민국에서. 그러면 이런 거 몰고 와가지고 사람 막 이렇게 다치게 하는 거야?
아니 왜 욕을 하세요?
내가 먼저 욕했습니까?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.
여기 앞에 카메라 다 이 사람들이 지금 카메라에 그리고 그 소리 막았습니다.
아니, 나 방송하는데 먼저 시비는 사람 누구예요? 아니, 경찰 다쳤어요. 한번 봐봐. 경찰이 빨리 어떻게 일일구 불러, 빨리.
여기 욕하는 거 여기에 욕하는 거
아니, 내가 피켓 보고 방송하는데 이것들이 몰려와가지고 경찰도 저걸 가만히 놔두니까 저, 저러고 돌아다니는 거야. 아니, 다쳤으면 바로 그냥 체포해야 될 거 아니야. 아, 아니, 진짜. 아니, 경찰도 아, 지들이 다쳤는데 저걸 갖다가 그냥 가만히 놔두는 거 봐봐. 아, 참. 우파 같았으면 벌써 막 씨와 수갑, 수갑 차고 끌려갔을 거예요. 아, 진짜 오늘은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. 그냥 씨와 피켓 치고 말, 말 한마디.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, 제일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그거 했다고 해가지고, 그, 내가, 내가 무슨 틀린 말 했는 것도 아니고, 이해를 못 하겠네. 아, 나 찔리는 갑지. 나 쓰레기들 했다고, 어, 지, 지들 보고 내가 그랬나? 야, 안 다쳤어요, 나는. 경찰이 다쳤지. 내가 이게 덩치가 이래도 빨라. 나 잘 피해. <laughs> 아, 이 새끼가 막 저거, 막 저걸로 치려고 그래. 저거 차, 차 아닌가 저거. 저거 차, 차 아닌가 저거. 저거 차, 차 아닌가 저거.
하고 나면 초라해지는 나는 지금 지구의 어두운 모퉁이에서 잠시 쉬고 있다. 야망에 찬 도시의 그 불빛 어디에도 나는 없다. 이 큰 도시의 복판에 이렇듯 철저히 혼자 버려진들 무슨 상관이랴. 나보다 더 불행하게 살다간 고홀한 사나이도 있었는데.